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금일은 대유에이피 종목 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어, 바닥에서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죠. 일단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모아서 떨어졌던 종목이기 때문에 당연히 상한가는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는 자리였고요. 문제는 오늘 거래량이 대량으로 터졌습니다. 거래량이 오백칠십만 주 터졌는데 주가 십팔 퍼센트 띄우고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갔다가 구 퍼센트로 마감하네. 그러니까 지금 음봉으로 결국에는 윗꼬리가 달았죠. 그러면 우리 지금 요 모아서 떨어졌던 요 박스권 라인에 그럼 뚫지 못하고 어, 내린 거거든요. 음, 누가 봐도 약간 좀 의도한 모습이에요. 구름대도 뚫어지지 못하고 이평선도 뚫어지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요 자리에서는 물론 올라갈 확률도 높겠지만 올라간다 하더라도 저항 맞은 라인이 너무 많아요. 음, 그리고 올라갈 거면은 이게 음봉이 아니고 양봉이었어야 맞거든요. 근데 음봉이면은 요거 다시 한번 또 바닥으로 내려가서 뭐 쌍바닥을 찍고 올라오던지 그냥 그 파락으로 그냥 계속 마무리를 할 수가 있어요. 어, 지금 주가 자체가 보시면 월봉상 음, 이렇게 한번 찍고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었죠. 그쵸? 그러다가 급하락이 나왔고 지금 요 양봉은 지금 우리 바닥에서 급반등했던 것 때문에 나온 거예요. 지금 상한가 때문에 나온 거니까 요 상한가 제외하면 사실상 음봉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자리가 사실상 좋은 자리는 아니다. 어, 여기서 진짜 조금 뭐 반등을 노려보려면 지금 여기서 돌파하고 상승했으니까 어, 요 자리를 이탈하면 안 돼요. 한 요 자리? 어, 그리고 중간에 여기 갭이 발생해 버렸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까지 뺐다가 올리던지 어, 아니면은 진짜 더 내렸다가 올라오던지 요런 그림이 있어요. 어, 근데 제가 봤을 때 상태가 좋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렇게 정보성에 의해서 올라간 애들은 사실 좋진 않다. 그리고 바닥에서는 얼마든지 상한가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게 하락 중이기 때문에 나올 수가 있어요. 요런 윗꼬리 달린 어, 양봉도 그렇고. 어, 그래서 손절가 꼭 지켜주셔야 되는 게 지금 자리에서는 이십일선 무조건 깨면 안 돼요. 이십일선 추세선이기 때문에 이게 진짜 올라갈 놈의 추세라면은 이십일선 타고 올라가야 되고요. 그게 아니면 이십일선 깨고 내려올 거다. 그렇기 때문에 손절가는 꼭 지켜주셔야 한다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